안녕하세요. 그래피티 기타입니다. 정말 왕초보분들을 위해서 처음부터 하나씩 하려고 합니다. 이 길을 따라서 쭉 처음부터 하나씩 보면서 따라 하시면 돼요. 네, 일단 조율이 돼야 되는데 조율은 더보기란에 있는 영상 링크를 해놨거든요. 거기서 보시고 조율은 완벽하게 돼야 됩니다. 사실 나중 가면 조율이 아무것도 아닌데 처음에 제일 힘든 건 조율이죠. 시간이 좀 지나면 조율도 익숙해지실 겁니다. 그때까지는 조율 때문에 좀 힘들더라도 조율을 하면서 시창과 청음에 익숙해져야 되겠습니다. 조율이 안 돼 있더라도 연습을 할 수 있는 방법부터 하려고 합니다. 우선 fingering은 배제를 좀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피크를 가지고 연습하는 방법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왼손은 빼고요. 오른손부터 할게요. 피크를 가지고 down과 up을 할 건데 이게 alternate picking이라고 하거든요. 가장 기본적인 연습이고 down 그리고 up, 이걸 반복을 하기 때문에 버릴 게 하나도 없습니다. 자, 우선 1번 줄부터 하겠습니다. 1번 줄을 down, 소리가 나도 되고요. 안 나도 됩니다. 안 내게 할 때는 여기를 살짝 덮으시면 돼요. 누르지 마시고 살짝만 덮는 겁니다. 가볍게 잡아주시면 되고요. 엄지는 위로 올려주세요. 왼손 엄지는 위로 올려서 기타 neck을 감싸듯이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죠. 소리가 안 나고 연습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1번 줄을 피크로 down, 그 다음에 up, down, up, 요거를 해주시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처음에 할 때 down을 하면서 고개를 숙여서 기타를 보실 거예요. 처음에는 그렇게 하시더라도 약간 익숙해지시면 고개는 정면을 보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악보를 보거나 청중을 보거나 관객을 보거나 다른 걸 보면서 기타를 쳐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기타를 보지 않는 게 기본입니다. 하지만 처음엔 기타를 안 보고 치기가 너무 힘드니까 처음엔 보시더라도 익숙해지시면 고개를 들어서 앞을 보시면서 감각으로 치시기 바랍니다. 충분히 되실 거예요. 자, 그래서 down up을 하는데 처음에 down을 할 때 요 1번 줄을 이렇게 맞추기가 힘들죠. 그래서 살짝 대고 1번 줄을 잘 보신 다음에 down을 해주시고 up 해주시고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신경 써야 될 건 뭐냐면 처음엔 이렇게 스윙이 크실 거예요. down을 치면서 어디로 손이 막 날아가거나 하겠죠. down 이렇게 크게 가겠죠. Up도 이렇게 크게 가겠죠. 근데 요 간격을 줄이시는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칠 때 여기 가서 1번 줄을 치면서 살짝만 밑으로 내려가죠. 네, 이렇게 살짝만 밑으로 내려갑니다. 바로 여기서 up을 하시는 거죠. 위아래로 내리고 올리고 요 간격이 짧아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요. 네, 짧아야 되죠. 처음엔 간격이 크더라도 점점 그걸 줄여 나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치시던 걸 이렇게 될 때까지 조금씩 줄이시는 거죠. 그래서 1번 줄을 이렇게 down up, down up, down up을 치시는 겁니다. 금방 익숙해지실 거예요. 금방 익숙해지시면 이제 왼손을 떼시고, 왼손 엄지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왼손 엄지는 항상 여기 넥을 따라서 이렇게 이동을 합니다. 이게 왼손 엄지를 이렇게 안 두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되면 손이 허공에 붕 떠요. 그러면 기준이 없어집니다. 그래서 항상 왼손은 넥을 감싸쥐듯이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다른 줄은 신경 쓸 게 없죠. 우리는 1번 줄만 잡아주면 되니까 엄지를 이렇게 해주시고 손바닥은 붙여주시고요. 검지로 1번 줄만 잡아주시면 돼요. 우선 5프렛 잡아주겠습니다. 5프렛은 두 번째 점이죠. 지판에 있는 점을 보지 마시고 위에 있는 도트, 연주자용 도트를 보시기 바랍니다. 5번 프렛 1번 줄입니다. 1번 줄을 이렇게 잡아주시고요. 잡아줄 때는 손가락을 일부러 안 세우셔도 돼요. 그냥 잡아주시면 됩니다. 편하게 처음부터 손가락을 세워서 잡아야 된다라고 스트레스가 되면 힘듭니다. 그래서 그냥 잡아주시고요. 처음엔 눌러주시겠죠? 우리가 신경 써야 될 거, 제일 중요한 거 한 가지는 여기 있는 fret에 가깝게 잡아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fret이 내가 잡았을 때 왼쪽에 있는 fret과 오른쪽에 있는 fret이 있는데 오른쪽에 있는 fret이에요. 오른쪽에 있는 fret에 가깝게 거의 잡았을 때 fret에 손끝이 걸쳐지는 정도, 네, 이 정도로 잡아주시면 굉장히 소리가 깔끔하게 납니다. 깔끔하게 나지만 여기서 멀어질수록 멀어질수록 같은 힘을 줘도 소리가 잘 안 나요. 이게 지렛대 원리이겠죠. 가까이 잡으면 그만큼 힘도 덜 들면서 꽉 잡아줄 수 있게 됩니다. fret에 가깝게 잡아주는 거 항상 잊지 말고 해주시고요. 자, 여기를 잡고 우리 오른손에서 했던 걸 그대로 하시는 겁니다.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up. 네, 요게 되겠죠. 이 연습을 하시고 여기에서 확장해서 3프렛, 5프렛, 7프렛으로 4번씩 쳐주시는 거예요. 자, 5프렛에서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3프렛으로 넘어가서 여기도 마찬가지 fret을 잡아줘야겠죠? 하나, 둘, 셋, 넷. fret에 가깝게 잡아주셔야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시 5프렛 와서 하나, 둘, 셋, 넷. 다시 7프렛 가서 하나, 둘, 셋, 넷. 지금 다 왼손 검지로만 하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이렇게 손가락을 벌리려고 하면 힘들어요. 그래서 이렇게 검지로만 잡고 이동을 하시는 거예요. 처음엔 익숙해져야 되니까 이걸 계속 반복을 하세요. 4번, 그 다음에 찾아서 가서 4번.
다시 4번, 다시 올라가서 4번. 이걸 반복을 하시는데 이게 익숙해지면 그 뒤엔 메트로놈을 틀어놓고, 네, 메트로놈은 그래피티 기타 앱에 있으니까요. 앱에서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거기서 메트로놈에 가서 한 70 정도, 70도 빠르겠죠? 한 50 정도, 60 정도, 이 정도 놓고 딱, 딱 한 번씩 칠 때마다 이걸 한 번씩 쳐주는 거예요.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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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이걸 이렇게 계속 반복을 해주시는 겁니다. 그러면 어느 정도 기타에 익숙해지실 거예요. 그러면 이거를 올려서 2번 줄로 갑니다. 1번 줄에서 2번 줄로. 2번 줄도 마찬가지. 2번 줄만 잡아주면 되지, 뭐 손가락을 세워서 1번 줄에 간섭이 안 되게 해준다던가 이런 거 없습니다. 그냥 2번 줄만 잘 잡아주시면 돼요. 우리는 다른 줄을 안 칠 거기 때문에. 자, 2번 줄은 밑에 1번 줄이 있고 위에 3번 줄이 있기 때문에 바로 찾기가 힘들어요. 요것도 익숙해지셔야 됩니다. 1번 줄을 했으면 이제 2번 줄 올라가서 2번 줄을 치죠. 치는데 치고서 1번 줄에 닿습니다. 피크가 치고서 1번 줄에 안 닿기 위해서 치고 이렇게 멀리 빠지지 마세요. 그냥 치면 넘어가지 마시고 1번 줄에서 치면서 이렇게 1번 줄은 닿아도 소리가 안 날 거예요. 왜냐하면 검지가 이렇게 잡고 있죠. 2번 줄을 잡으면서 1번 줄을 이렇게 간섭을 해줘서 이게 뮤트라고 하는데 뮤트를 해주기 때문에 1번 줄을 쳐도 네, 소리가 안 납니다. 네, 안심하시고 2번 줄을 쳐서 1번 줄에서 멈춘다. 요거부터 먼저 해줄게요. 쳐서 멈추고, 쳐서 멈추고, 쳐서 멈추고. 네, 요것만 연습을 해주시면 친 다음에 멈췄죠. 여기서 바로 올라가시면서 쳐주시는 거예요. 네, 올라갈 때는 위에 3번 줄에 걸칠 거 없이 그냥 위로. 네, 요 상태가 다시 칠 때의 자세죠. 칠 때 여기서 이렇게 치니까요. 멈춰주시고 다시 치고, 멈춰주시고 다시 치고. 요게 반복입니다. 네, 2번 줄도 마찬가지. 2번 줄도 이렇게 뮤트를 해주신 다음에 2번 줄만 따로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멈췄죠? 올라가고, 멈췄죠? 올라가고. 이 연습을 먼저 해주시고 여기로 넘어오시면 좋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5플랫, 그 다음에 3플랫, 그 다음에 5플랫 하고 7플랫, 5플랫. 이런 식으로 마찬가지 6번 줄까지 올라가겠죠. 이걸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자, 3번 줄도 마찬가지. 네, 멈추죠. 네, 4번 줄도 멈추고, 네, 편하게 잡아주세요. 자, 5번 줄까지 올라왔을 때 엄지손가락, 저는 이렇게 잡아주고 있지만 힘들 수도 있어요, 처음에. 그러면 엄지손가락을 살짝만 뒤로 빼주세요. 잡기 편하게. 여기도 마찬가지 밑에 줄에 닿았다가 올리고 닿았다가 올리고, 이렇게 하면 훨씬 편해져요. 항상 잊지 않을 거 프렛에 가깝게 잡아주시고, 6번 줄, 네, 6번 줄도 마찬가지 치면서 밑에 줄을 해서 멈췄다가 위로 올라가게. 네, 이걸로 연습을 하시는데 이제 조금씩 익숙해지시면서 욕심이 나서 조금씩 속도를 올릴 겁니다. 그죠? 처음엔 이렇게 치다가 속도를 올리고 싶어서 50에서 60, 70, 80 이렇게 올리겠죠. 네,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네, 그럴 때는 4번 치는 것보다 8번 정도 치는 걸로, 예, 하세요. 그러면 훨씬 더 피로감이 좀 덜 할 테니까요. 그 다음에 멈추고 내려가서 8번. 네, 요렇게요. 이렇게 치는데 메트로놈을 켜고 하게 되면 여기서 친 다음에 바로 넘어가야 되기 때문에 힘들 수도 있죠. 네, 이렇게 넘어갈 때 중요한 게 바로 아까 말씀드렸던 엄지예요. 엄지랑 손바닥을 붙여서 여길 타고 얘가 움직이게 이렇게 만드는 거죠. 네, 이 기준점이 없으면 여기서 일로 갔을 때 손이 흔들리죠. 네, 손이 기준이 없어서 손이 흔들리니까 훨씬 더 힘듭니다. 그래서 기준을 잘 만들어 주시고 이렇게 왔다 갔다. 2번 줄 마찬가지, 네, 3번 줄 마찬가지. 이렇게 오른손을 1번 줄부터 2번 줄까지 계속 연습을 해주시다 보면 기타를 안 보고 앞을 보면서도 2번 줄이면 2번 줄을 바로, 네, 지금 우리가 연습할 때는 이렇게 쳐서 밑에서 멈추지만 나중에는 살짝만 움직이는 거죠. 살짝만 움직여서 이렇게 이렇게 치게 되겠죠. 네.
Alternate picking을 계속 할 수 있게 이렇게 되는 건 이제 좀 나중 얘기고, 지금은 익숙해지게 익숙해지게 쳐서 멈추고 치고 요걸로 해서 네, 속도를 조금씩 올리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3번 줄도 마찬가지. 네, 치다 보면 3번 줄도 바로 이렇게 이렇게 있다가 3번 줄 바로, 4번 줄도 바로. 그러면 애드립을 할 때 3번 줄부터 시작한다. 그러면 이렇게 칠 수가 있는 거죠. 그렇게 되기 위한 연습은 하나씩 하나씩 도트를 따라서 3플랫, 5플랫, 7플랫 1번 줄 연습해주고 2번 줄 넘어가서 2번 줄 연습해주고, 이렇게 하면 튜닝이 돼 있어야 기타를 칠 수 있다 해서 튜닝이 안 되니까 짜증나서 이제 기타를 안 치게 되고 이렇게 되거든요. 물론 튜닝 중요합니다. 중요하지만 일단 기타랑 친해지고 익숙해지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처음엔 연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하는 강의는 계속 순차적으로 이어서 나갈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기서부터 보셔서 조금씩 연습하시면서 여러분들과 같이 수업을 하고 연습을 해가는 그런 강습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처음부터 잘 보시면서 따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